안녕하세요, 충쓰티비입니다. 신축 새 아파트 내 집 마련을 위한 청약통장편에서 소개해드렸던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출시되었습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입 대상에 해당되는 경우 청약통장이 없다면 신규 가입을, 기존 가지고 있던 청약통장이 있다면 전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입기간은 가입한 날부터 해지한 날까지이며 청약 당첨으로 해지가 되어도 추가 납입은 가능합니다. 납입 금액은 신규로 가입한 날 또는 전환한 날에 이만 원 이상 백만 원 이하로 납입하시면 됩니다. 다만 납입한 잔액이 천오백만 원에 도달할 때까지는 회차당 백만 원을 초과하여 납입이 가능합니다. 가입 방법은 위에 나오는 은행의 영업점을 직접 방문하거나 온라인, 어플 등 비대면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기존 청년 우대형 통장 가입자는 자동 전환되고 일반 청약 가입자인 경우 요건에만 맞으면 전환 가입이 가능하지만 일부 비대면으로 전환 신청이 가능한 은행 외에는 직접 방문하여 전환 신청해야 합니다. 가입 시 제출 서류는 소득 증빙을 위한 소득 확인 증명서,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 및 과세특례 신청용을 홈택스 또는 정부이십사에서 발급하시면 됩니다. 이외에 해당되는 사항에 맞춰 서류를 준비해 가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천징수 영수증 또는 군복무 확인서, 그리고 가입자격 확인서, 병적증명서, 각서 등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가입 대상은 십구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거주자 중 가입자 본인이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무주택자로서 다음 중 하나에 해당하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단 삼십오 세 이상으로서 병역을 이행한 경우 최대 육 년 범위 내에서 군복무 기간을 차감한 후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에 해당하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직전 과세기간의 총 급여액이 오천만 원 이하인 근로소득자, 직전 과세기간의 종합소득금액이 오천만 원 이하인 사업소득자 및 기타 소득자, 직전 과세기간 비과세 소득만 있는 자 중 현역병, 상근예비역, 의무경찰, 해양의무경찰, 의무소방원, 사회복무요원, 대체복무요원이 해당 사항이 되겠습니다. 적립 방법은 자유적립식이고 기간별 금리는 일 개월 이하인 경우 영 퍼센트, 일 개월 초과해서 일 년 미만 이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 이 점 오 퍼센트, 이 년 이상 이 점 팔 퍼센트, 우대이율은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기간별 금리에 우대이율을 더한 사 점 오 퍼센트가 최고 금리입니다. 우대이율 일 점 칠 퍼센트는 납입원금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만 적용되고 단 전환 신규한 경우 전환 원금은 제외됩니다. 신규 가입일로부터 이 년 이상인 경우 가입일로부터 십 년 이내에서 무주택인 기간에 한하여 기존 주택청약 종합저축 이율에 우대이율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를 더한 이율을 적용합니다. 단 청약 당첨으로 인한 해지한 경우 이 년 미만 경과라도 적용됩니다.
가입 당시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던 경우에는 가입기간 전체에 대하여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며, 가입기간 중 주택을 취득한 경우 가입일로부터 주택 취득일이 속한 연도의 직전 연도 말일까지를 무주택기간으로 봅니다. 우대이율 일 점 칠 퍼센트는 변동금리로서 정부 고시에 의하여 변경될 수 있으며, 이율이 변경되는 경우 변경일 기준으로 변경 후 이자율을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혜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납입금액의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가 되고 근로소득 연 삼천육백만 원, 종합소득 연 이천육백만 원 이하인 경우 이자소득 오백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이 적용됩니다. 이자소득 비과세 혜택이란 일반적으로 저축금액에서 발생하는 이자에 대해 십사 퍼센트의 이자소득세와 이자소득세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 점 사 퍼센트의 농특세가 부과되어 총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공제하고 나머지 이자를 받게 되는데, 이 모든 걸 공제하지 않고 발생한 이자 백 퍼센트를 모두 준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자가 십만 원 발생하면 만 오천사백 원의 세금을 공제하고 팔만 사천육백 원만 지급하는데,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게 되면 십만 원 그대로 다 준다 이 말입니다. 이외에도 주택 청약에 당첨된 경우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해주는 청년주택드림 대출연계, 그리고 주택 청약에 당첨된 경우 일 회에 한하여 청약 당첨 주택의 계약금 납부 목적으로 일부 금액을 인출할 수 있습니다. 세부 조건은 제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가입 대상에 해당하시는 분들 모두 하루빨리 가입하셔서 내 집 마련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